나 어릴 적에 개구졌지만 픽하며 놀고 꿈도 많았지. 깔깔거리며 놀던 오키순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섰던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골 났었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섰던 어머니 청소해라 동생 어머처럼 어스름 처녀 북녘 하늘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나 어릴 적에 동네 사람들 고놈 예쁘다 소리 들었고 깐죽거리며 못된 철이구나 지금 얼마나 멋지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섰던 아버지 약심부름에 밤이 싸댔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섰던 어머니 팔다리 허리 주물러다 졸고 노을 저편에 뭉게구름 사이로 추억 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자야자야 명자야 무서웠던 아버지 술 깨시며 난 사람 되고, 자야자야 명자야 가슴 아픈 어머니 아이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 별 되어 반짝반짝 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 거리네.
남승민! 남승민!
어, 감사합니다. 어, 뭐 어떻게 매일마다 세 글자를 하다가 한 글자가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 충길 형님이 말씀하셨죠? 뭐라고요? 뭐 어디선가 무슨 뭐 소리가 들렸는데. 어, 네, 아무튼 네, 어, 다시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 처음 왔습니다. 탑세븐의 막내 남승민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죠?
네.
우리 여러분들 그 뭐라고요? 섹시하다고요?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제가 이제 한동안 이제 방송을 나오면서 하도 귀엽다는 말을 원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홧김에 뭘 하나 해버렸습니다. 네, 그런 원래 그런 목적은 아니었고 치료 목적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는데 어때요? 이거 실물 보니까 괜찮아요?
더 귀여워요.
좀 더 가까이서 보세요. 괜찮아요?
귀여워요.
우리 여러분들이 한번 여론을 듣고 싶어서 어
더 귀여워요.
남자답죠? 감사합니다.
더 귀여워요.
이제 그러면 귀엽다는 말은 금지예요, 여러분.
더 귀여워요.
아시겠죠?
귀여워요.
뭐라고요?
귀여워요.
그냥 귀엽다고요?
네.
그러면 내가 이거 할 필요 없었죠.
더 귀여워.
알겠습니다. 아무튼 귀엽다고 했으니까 그냥 제 알아서 오늘 뭐 무대 할 게 있겠네. 어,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곡으로 명자라는 곡 들렸는데 괜찮았나요? 네. 부산이어서 오히려 더욱더 감명 깊게 어, 들으셨으면 정말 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말 오늘 하루는 일 분 일 초 정말 아깝지 않은 공연 setlist가 싹 다 바뀌어서 저희가 어제 새벽 두 시까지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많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으로는요, 우리 탑세븐의 네, 우리 저분의 오늘 다 모여 계시네요. 네, 저분의 이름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독하게 연습 많이 하고 항상 모든 거에 진심인 사람, 우리 추혁진 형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